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.
안녕하세요. 저는 방탄소년단의 리더 그리고 랩 작곡을 하고 있는 랩몬스터입니다. 뭐 저는 우선 고일 때 상위 모의고사 일 퍼센트를 정도로 했었고요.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 토익이 팔백오십 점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, 쳤던 텝스가 팔백 점, 반장도 거의 한 여섯, 일곱 번 정도는 했던 것 같고, 어, 글짓기, 글쓰기 이런 상을 도맡아서 탔었고요. 글이나 이런 공부나 이런 쪽으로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아, 우선 제가 제일 그냥 섹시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고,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 부분에서. 뭐 사실 주관적인 거겠지만 뭐 그래도 공부도 잘 했고, 뭐 글도 잘 쓰고 가사도 잘 쓰고 음악도 잘 하고 잘 하고 있고, 그리고 옷도 뭐 괜찮게 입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약하다. 남을 공격하는 걸 잘 못해요. 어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약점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사실 되게 카리스마 있는 분들 그런 섹시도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 정말 자신의 정말 이 백 퍼센트의 정말 뚜렷한 관철하는 그런 고 주관을 가지고 남들에게 정말 논리로 설득시키고 관철시키는 이런 분들에 관해서 되게 섹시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, 저는 그런 부분에서 약간 그런 카리스마는 좀 부족하지 않나. 반면에 조금 따뜻한 면이나 좀 진정성이 있는 쪽으로는 저는 좀 강한 것 같아요. 음, 음. 한 명만 좀 어려운데요. 저는 타일러 형이요. 왜냐면 제가 좋아합니다. 그리고 말하는 데에서 굉장한 섹시함을 느꼈습니다. 타일러 형 짱. 뭐 일단 프로그램 자체 이름도 넥센남이니까 그냥 제가 생각했던, 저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살아서 평소에 물론 안 하고 아는 사람이 없겠냐만 정말 너무 많은 쓸데없는, 정말 쓸데있는 쓸데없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의 결과물을 이렇게 재조립해서 그냥 보여드리고 싶죠. 제가 보는 뭐 이런 쪽의 어떤 것, 제가, 제가 보는 사회의 이런 부분에 이런 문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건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의 좀, 어, 이, 제, 제 머릿속에 벌집이라고 치면 이런 밀랍 같은 걸 이렇게 뭉쳐서 제가 생각한 건 이렇습니다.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리고 제가, 어, 상대적으로 다른 분들에 비해서 굉장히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, 그리고 또, 어, 음악을 하고 있어서 또 힙합 음악 쪽을 하고 있어서 또 제가 볼 수 있는 다른 현상의 이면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밤 열한 시 tvn에서 뇌섹시대 문제적 남자 함께하세요.
Hello, hello, I'ma give it to you, girl, right now.